콩 심은데 콩나고 팥 심은데 팥난다. 인과응보의 진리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인과의 진리를 깨닫습니다. 우리가 하는 작은 행동 하나에도 결과가 따라옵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콩 심은데 콩나고 팥 심은데 팥난다. 좋은 씨앗을 심으면 좋은 결과가 오고 나쁜 씨앗을 심으면 나쁜 결과가 옵니다. 우리의 말, 생각, 행동 모두 씨앗과 같습니다. 오늘 내뱉은 말 한마디, 오늘 한 행동 하나가 내 내일을 만듭니다. 의도와 상관없이 악한 마음으로 한 행동은 결국 자신에게 돌아옵니다. 반대로 선한 마음과 친절한 행동은 반드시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. 오늘은 어떤 씨앗을 심으셨나요? 내 마음과 행동을 깨끗하게 하고 좋은 씨앗을 심어보세요. 매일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올바른 마음을 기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